오늘은 찐따들의 특징을 알아보려고 해. 여기에 너가 해당하는 게 있는지 잘 찾아보라고. 장난감처럼 일진한테 맞고 있을 때 여자애들 지나가면 웃으면서 장난치는 척함.
Yeah, 샌드백. 똑바로 좀 써봐.
아, 아파.
아니 정말로? 키읔키읔. 그렇다니까. 쟤네 뭐해?
키읔키읔키읔. 어때 내 몸 단단하지?
오, 그러셨어요?
안 씻고 다녀서 항상 머리 떡져 있고 비듬 있음.
브이에이.
쉬는 시간마다 애니봉. 점심시간엔 각 반 찐따들 도서관에 정모함.
기사시부리.
기사시부리대요.
다른 애한테 물건 빌려주면 1시간 후에 바닥 굴러다님.
이게 도대체 뭔가요?
이게 왜 여기 있지?
자기 자리에 일진들 앉아있으면 뭐라 못하고 다시 나감.
화장실 가야지.
어쩌다 여자 일진들이 친절하게 말 걸어주면 좋아하는 줄 알고 망상함.
야, 우리 다음 수업 언제 알아?
나도 잘 모르겠는데. 헤이 헤이.
그래? 알겠어, 고마워.
혹시 날 좋아하나? 아들 이름은 뭐로 짓지?
사복 입는 날엔 항상 이 패션임. 노래방 가면 부를 노래 미리 들어봄.
뭐야 이건?
메이플 스토리, 메이플 스토리.
좋아. 이 노래 부르면 인싸될 듯.
진짜 별것도 아닌 걸로 어그로끔.
쟤 좀 귀엽지 않아?
야, 얘가 제일 좋아하네. 얘가 할 말 있대. 키키키키.
평소 하도 말을 안 해서 출석 부를 때 삑사리 남.
김머리, 김만두.
네. 니.
예.
이외에도 많지만 찐따가 왜 찐따겠어? 찐따 같으니까 찐따지. 키읔키읔키읔.